안녕하세요. 플러그인 채플 도단전원교회 이만기 목사입니다. 6월 18일 목요일 신명기 32장 15절에서 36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좀 길어요. 길다고 큐티를 길게 하는 게 아니고 짧다고 큐티를 짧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긴 말씀을 가지고도 짧은 말씀을 가지고도 다 큐티를 하고 계시죠? 저는 대학 다닐 적에 이 교수가 예를 들어서 450페이지나 되는 책을 교수님께서 과제물로 다 줬다 그러면은 15페이지나 무슨 여기서 리포트를 해와라. 그래서 summary를 하라 그러면은 15페이지나 어떻게 하냐고 막 학생들이 그러는 걸 보게 되고, 또 450페이지나 되는 것을 한 장으로 다 summary를 해와라. 그럼 한 장으로 다 어떻게 450페이지를 요약을 합니까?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 말씀이 두 장씩이나 돼서 말씀이 길다고 해서 이 긴 말씀을 어떻게 큐티를 하냐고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큐티는 책을 읽고서 요약을 하는 게 아니고 내가 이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과 기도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기나 짧으나 우리는 큐티하는 데는 별로 문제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질투한다고 하셨어요. 오늘 16절에서 보니까 그들이 다른 신들로 그의 질투를 일으키며 이렇게 이야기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질투는 다른 신들의 질투하고 다릅니다. 하나님의 질투는 우리를 보호하시기 위한 질투입니다. 우리가 타락하고 망가지지 않게 만들기 위한 질투고, 여러분, 다른 신들을 섬겨서 우리가 사람 노릇을 못하고 우리가 망가질까봐 하나님께서는 질투하시는 거지, 다른 신들을 섬기는 것 때문에 질투하시는 게 아니라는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 <clears throat> 17절에 가서 보니까 그들은 하나님께 제사하지 아니하고 귀신들에게 하였으니 곧 그들이 알지 못하던 신들, 또 근래에 들어온 새로운 신들을 내 조상들이 두려워하는 이런 신들을 섬긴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을 모르고 타락하고 이렇게 했을 적에 그들을 뭐라 하냐면 음녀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들이 이렇게 타락한 것을 바로잡고 그들이 하나님을 섬기면서 정말 정신적으로 다 건강하게 살게 하기 위해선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보면서 질투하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우리가 우상을 섬기면서 우리는 뭐를 이야기합니까? 우상을 섬기면서 좀 더 우리가 부자로 살고 더 잘 사는 것을, 더 행복한 것을 말할 수 있는데 그거는 아닙니다. 정신적으로다가 어떤 조금 위로를 받으려고 그러는 것 보시지, 하나님께서 복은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생명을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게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22절 말씀으로다가 멀리 좀 가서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내 분노를 불이 일어나서 스올의 깊은 곳까지 불사르며 땅과 그의 소산을 삼키며 그들의 터를 불타게 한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해서라도 그 하나님의 자녀를 붙드시고 하나님의 자녀를 소멸하지 않게 만들려고 하시는 것이지, 그 질투라는 것은 사랑의 질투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한없이 영광을 받기를 원하시는데 우리는 뭡니까? 우리는 마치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우리를 붙잡아 놓고 우리로 해서 구속시키려고 하는 것처럼 이렇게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제가 월요일 큐티에도 이야기했지만 우리는 감사의 생활을 해야 됩니다. 우리는 감사로다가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야 됩니다. 28절로 다 좀 멀리 가서 보면은 28절에서 그들은 모략이 없는 민족이라 그들 중에 분별력이 없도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은 분별력이 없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29절에 보니까 만일 그들이 지혜가 있어 이것을 깨달았으면 자기들의 종말을 분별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삶과 죽음을 분별할 수 있고 우리가 영광이 뭔지를 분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됩니다. 30절에 가서 보니까 뭐라고 했냐면 여기에서 하나가 천을 쫓으며 둘이 만을 도망가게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으로 다 살면은 둘이서 10,000명을 도망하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를 천을 쫓아가면 또 쫓아가지 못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다 서 있다 그러면 두 명이서 10,000명을 쫓아낼 수 있고 그들이 도망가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여러분, 믿음이 저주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만들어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마치 우리는 소돔과 고모라 땅이 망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 이 소돔과 고모라 땅이 망하는 것 역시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을 살리기 위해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음식도 마찬가지입니다. 독주를 갖다 마시고 이러면서 독주가 음식이라고 생각하는 착각을 하는데 그건 뱀의 독과 같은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고 35절, 오늘 말씀 35절에 가서 보니까 그들이 실족할 때에 내가 보복하리라. 또 그들의 환난 날이 가까우리니 또 그들에게 닥칠 일을 속히 온다. 그래서 어떻게 하든지 어떤 방법이든지 하나님의 백성을 보호하는데 하나님은 전력을 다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마지막 말씀에 보면 참으로 하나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판단하시고 그 종들을 불쌍히 여기시리니 곧 그들이 무력함을 갇힌 자나 놓인 자가 없음을 보시는 때이로다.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해방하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주님의 뜻을 이뤄가면서 둘만 있어도 2만을 쫓아내는 이런 놀라운 은혜가 있을 겁니다. 우리 삶에서 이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삶 가운데서 날마다 주님을 바라보고 감사가 넘쳐서 둘이 있어도 만을 쫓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